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삼성전자 롤러블 신기술 특허 공개, 내년 상반기 출시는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삼성전자 롤러블 신기술 특허 공개, 내년 상반기 출시는입니다. 이 배경에는 기술을 선도하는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이 삼성전자에서 신기술을 또 롤러블 디스플레이를 이용한 그 스마트폰 제조에 대해서 지금 공개를 했는데, 기술을, 이 기술에 대한 그 화면에 있고요. 자, 다시 하나 그 보여드릴게요. 이 그림을 보시면 양쪽 사이드에 있는 그림 있죠. 이것은 이제 롤러블 디스플레이가 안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두 번째 그림은 롤러블 디스플레이가 밖으로 이제 빠져나왔던 그림이죠. 이 그림을 보시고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보시면 그 후면 카메라도 접었을 때 숨겨져 있고, 빠져나왔을 때 일반적으로 볼 수, 그 후면 카메라를 찍을 때 하니까 더 깨끗한 화, 상태로 그 후면 카메라를 보관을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새로운 롤러블 스마트폰 특허를 공개를 했는데요. 관련 업계에 의하면 세계 지적재산권기구, 아, 더블유아이피오죠. 지난달 이십구일 특허를 공개를 했습니다. 삼성전자의 새로운 롤러블 스마트폰 특허는 그 이월 십구일 출원한 슬라이드폰 형태의 스마트폰보다 발전된 형태입니다. 그러면 이월 십구일 날 특허를 신청한 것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이것은 보시면 쭉 잡아 올리는 거죠. 쭉 잡아 올리면서 앞에 늘어나고 이런 형태로 디스플레이가 공개가 됐었는데 이번에 또 바뀐 겁니다. 그러면 이번 폴더블 폰 특허에 대해서 눈여겨봐야 될 점을 있는데, 이번 특허에서도 스마트폰 위에 부분이 올라가면서 그에 맞춰서 디바이스 하단 내부에 말려있던 스크린이 펴지면서 전체적인 액정이 넓이가 넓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되면서 디스플레이 크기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 확장이 됩니다. 그리고 후면 카메라의 사용을 보면 완전히 밀어서 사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후면 카메라가 사-, 어, 숨겨져 있으므로 더 깨끗이 보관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삼성전자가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로서는 갤럭시 폴드를 출시하면서 폴더블 스마트폰 뿐만 아니라 롤러블 스마트폰에도 지금 힘을 기울이고 있거든요. 일반 스마트폰은 이제는 정착 단계에 왔고 그 다 만들기 때문에 이제 롤러블 스마트폰에 힘을 기울인데, 이번에 보시면 BOE가 롤러블 그 디스플레이를 했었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중국 업체들이 그걸 이용해서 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기 전에 삼성전자와 엘지전자가 신기술들을 계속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그래서 폴더블 폰의 문제점으로 지적된 게 있었는데 접히는 부분의 평활도입니다. 갤럭시 폴드와 화웨이, 화웨이의 메이트 X 등이 폴더블 폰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런데 공통적으로 문제가 생긴 게 화면에 접힌 부분, 쭈글거림이 문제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롤러블 폰이 그 쭈글거림이 문제가 해결된 게 롤러블인데, 그렇기 때문에 주목을 받습니다. 접히는 부분의 평활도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이 롤러블이 관심을 갖게 되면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갔죠. 즉 돌돌 말아서 보관하는 형태의 롤러블 형태의 스마트폰으로 아주 많은 주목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롤러블 스마트폰 특허를 지금 지속적으로 공개를 하고 있어요. 관련 업계에 의하면 내년에 최상위 갤럭시 스마트 시리즈 해당 폼 팩터 스마트폰이 출시될 가능성이 있다고 지금 분석을 하고 있어요. 계속 발기, 그 발표를 하니까. 그래서 갤럭시 S 시리즈와 갤럭시 노트 시리즈가 합쳐질 가능성이 지금 제기가 되면서 합쳐진 모델이 가장 상위 트림으로 모델로 배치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져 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계속 혁신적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최근 벌어지고 있는 스마트폰 폼 팩터 혁신 움직임에서 주도, 주도권을 잡아나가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갤럭시 폴드에 이어서 새로운 것을 보여줄 필요에 의해서 내년에 새로운 폼 팩터 공개 가능성이 점점 상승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그 LG 디스플레이나 삼성 디스플레이나 지금 롤러블 디스플레이를 만들었어요. 이 롤러블 디스플레이를 이용해서 삼성전자하고 엘지전자가 지금 새로운 스마트폰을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에 따라서 지금 신기술이 계속 발전돼 나가고 있는데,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접어서 안으로 집어넣는 방식, 그리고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네 번 접는 방식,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발전된 것이 나오고 있으니까 내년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내년에 어떤 좋은 것이 나올 건지 한번 보고, 더 좋은 제품이 나오면 그때 또 다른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